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조금 어, 좋은 소식이 될지도 모르겠는데, 제가 어제 어, 이 피디님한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. 어, 오늘 그분이 다빗 어, 장애인 등록하러 어, 블랄레인에 가실 모양인데, 가는 길에 어, 다빗 엄마를 좀 만나가지고 설득을 좀 해달라. 내 채널에 후원을 받게끔. 그러니까 영상 촬영을 허락해달라. 예, 그런 말입니다. 그래서 이 피디님이 흔쾌히 동조를 하셨고, 아마 오늘 가서 이제 다빗 엄마를 설득할 겁니다, 아마. 그래서 나중에 대보면 이제 결과를 알 텐데, 아, 어쨌든 협조해 주신 이 피디님한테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제 채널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결점이자 핸디캡이죠. 제가 현지에 없다는 거. 그 다빗 케어 문제도 어 제가 현지에 있, 있으면은 뭐 별 문제가 없죠, 사실. 어, 스태프 한 명 데리고 뭐 하루에 세 번 피딩 시키고, 또 목욕도 시키고, 또 점심때 밖에 데리고 나와서 약간 운동도 시키고, 또 햇볕도 좀 쏘이고, 굳이 영상 촬영은 안 해도 되죠. 어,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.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만 업로드하면 되, 되겠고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예, 제가 현지에서 진행하지 않는 그런 채널이고, 또 현지에서 애들이 보내주는 영상으로 운영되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음, 영상이 재미가 없죠. <laughs> 애들이 뭐 유튜브가 뭔지도 모르고, 어떻게 하면 영상 재밌게 찍, 찍는가 그것도 모르고, 심지어 재밌게 찍어 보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 보는 애들 한 명도 없어요. 그냥 제가 뭐 보내라 그러니까 억지로 보내는 겁니다. 안 보내면 용돈 안 주니까. 그러니까 저 서산 채널이나 뭐 아름다운 자연 채널, 또 제 채널, 또 제 채널, 이런 한국에서 후원하는 채널, 채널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결점이 그거예요. 현지에서 진행, 현지에서 진행을 안 하니까 아무래도 어, 영상이 재미가 없고, 또 호감도도 떨어지고 집중, 집중력도 떨어지죠. 그래서 영상이 재미가 없다 보니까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, 지금 제 채널 영상 보시면은 뭐 조회수 천이 넘어가는 영상이 거의 없어요. 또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당연히 구독자도 안 늘겠죠. 그러니까 또 수입도 당연히 형편없고, 어, 별로 궁금하시지는 않겠지만은 제 채널 수익금을 보면은, 제가 채널 개설한 지 한 이 년 팔 개월 됐는데 수익금이 적습니다. 어, 한 백오십만 원 좀 되나? 작년 한 해 동안 올린 수입이 저거고 구백 달러? 그리고 월 한 십만 원? 그러니까 연봉 백이십만 원짜리 유튜버인 셈이죠. 근데 또 운영하다 보면은 저도 뭐 채널 운영자인 동시에 또 후원자이기도 하니까 제 돈으로도 후원, 후원을 하고 있죠. 그러니까 실제로는 저 유튜브에서 벌어들인 수익금보다 제 돈이 훨씬 더 많이 나가고 있죠.
그래서 아마 어, 유튜브 하는 사람들 중에서 어, 채널 영구 정지 먹는 걸 별로 두려워하지 않는 유일한 사람이 제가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솔직히 채널 영구 정지되면 오히려 더 홀가분해질 겁니다. 아마 더 이상 뭐 내 돈 안 놔도 되고, 또 신경 쓰면서 뭐 또 스트레스 받으면서 채널 운영할 필요도 없고, 욕먹을 필요도 없고, 또, 또 어떤 분은 제가 뭐 혹시 또 어느 날 채널 갑자기 싹 없애버리는 거 아니야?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, 에, 그러나 제 손으로 없애지는 않을 거고, 저도 필리핀 애들하고 정이 많이 들었으니까, 또 몇몇 후원자분들하고도 어, 정이 많이 들었고, 뭐 우리가 비록 만나서 술은 같이 마셔본 적은 없지만은, 그래서 뭐 제 손으로 없애고 그러지는 않을 건데, 비후원자 중에서 어, 캐틀린이라는 애가 있는데, 음, 애가 아주 똑똑해요. 아, 텐션도 좋고 성격도 활발하고, 에, 나중에 쟤한테 어, 제 채널을 물려줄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대충 여러분들은 별로 궁금하지 않으시겠지만, 뭐 대충 제 채널 상태를 어, 소개해 드렸고, 어, 어쨌든 오늘 이 피디님이 어, 다비드 엄마랑 만나가지고 어, 잘 설득을 해 주기를 바랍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